이렇게 안 죽는군요. 이 빨간색인가봐. 이렇게 안 죽는 거 보니까. 회피하는 역병. 회피면서 왜 남한테 어둠을 걸어? 이상한 애야. 좋아. 명성 먹고 마일리지도 또 뜯고. 좋아. 뿅? 뿅? 나 빨리 저기 가고 싶은데. 뭐야. 연무장 가고 싶은데. 이제 거기서 연무장에서 이제 25원만 하면 됩니다. <laughs> 연무장에 가가지고 190대일 때까지 그냥 존나게 사냥해야 돼. 진짜 존나게 사냥하고. 그리고 이거 연무장에 있는 애들 좀 세가지고 존나 계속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몇 대? 한 5대? 5대는 때려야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 딜로는 어림도 없이. 링크해도 한, 그래도 잘해야 3대, 4대. 연무장 너무 쓸데없이 체력이 많아. 그래서 그 전에 빨리 보스템을 다 맞춰야 돼요. 이 벨트랑, 벨트도 꽤 좋은 거를 좀 사야겠다. 어떻게 맞추지? 아, 이거 벨트값이 존나 비싸졌어. 내가 안 하는 사이에. 옛날에는 그래도 2000이면 노작 샀을 텐데 지금 얼마인지 몰라도 엄청 비쌀걸? 내가 월세 4퍼 벨트를 7000에 팔았으니까. 월세 4퍼 솔직히 별거 아닌데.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야, 월세 4퍼가. 뿅? 어? 밀격으로 잡음. <clears throat> 70%. 룬 떴다 또. 좋아. 나 벌써 30분 동안 사냥, 아, 15분이구나. 저게 간격이 좋아. 틱틱틱틱. 어둠룬, 야, 좋아. 어둠룬이 난 가장 좋더라. 어? 뭔가 걸었어. 아, 저거구나. 움직이지 않으면은 데미지 입는 거. 이러면 됩니다. 간단해요. 얘네들 다 뭐냐? 멈추지 않는 개쓰레기들 나왔구만. 아, 이거 <laughs> 야, 엘보도 저런 엘보가 다 있냐? 어? 멈추지 않는 이 두 마리야.
개불쌍하기는. 좋아. 맛있군. 오늘은 그냥 마일리지 저 다 먹을 때까지만 사냥할까 그냥? 마일리지만 다 먹으면 뭐 상관없잖아. 마일리지 5개만 딱 먹고? 아니다. 나 지금 부캐한테 분명히 마일리지 있을 텐데. 어저께 2배 해가지고 내가 버닝으로 100을 찍어놨거든? 배매를? 그러면서 하나 남은 마일리지가 있지. 마일리지 꾸러미. 어떻게 할까? 지금 3개 썼나요? 지금 마일리지 적립을 다 했구나. 캐시 샵 한번 갔다 와야겠네, 이거. 귀찮음. 그래도 오늘 65까지는 찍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65까지는 찍어줘야 돼. 그래야지 연무장을 볼 수 있지, 내일. 네. 아마 지금 12분 동안 사냥하면은, 아니다, 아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지금 저거 하면 되지. 저 뭐야, dimension 하면 되지. Dimension 하면 되지 뭐. 뭘 어렵게 생각해. Dimension 해서 대충 하면 되지. 좋아. Dimension 많이 주니까. 판당 경험치 2배 아닐 때가 뭐 17% 줬으니까 뭐 17%, 18% 줬으니까 2배 쓰면은 대충 25%라 치자. 왜냐면 17% 중에서 경험치 2배 적용 안 되는 게 있으니까 25%라 쳐도 4판 하면은 뭐, 예, 오늘 165 찍겠군요. 경험치 쿠폰 다 안 써도 될 것 같아. 뭐냐? 이게 언제까지지? 일주일인가? 일주일이네? 이번 주에 또 한 번 하면 되지 뭐. 30분. 아니, 경험치 2배를 쓰지 말고 할까? Dimension을? 그래도 괜찮을 것 같고. 좋아. 아, 맞다. 아까 dimension은 그거였지 참. 2라운드 때 좋은 스테이지 나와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매그너스랑 힐라랑 같이 나오면은 원래 경험치 많이 주는 스테이지가 나오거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또. 힐라만 나오면 보스란 땡그란이 나와가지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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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래. 그것도 고려를 좀 해봐야겠다. 그냥 경험치 2개 씁시다. dimension이라고 뭐 아낄 필요 있나? 좋아. 그럼 30분 안에 4판 다 돌릴 수 있을걸? 그리고 그 남는 시간에 또 연무장 조금만 하면 되고, 10분 사냥한 다음에 dimension 하고 또 30분 쿠폰 써가지고 dimension 한 다음에 dimension 4판 다 하면은 그 쿠폰 시간 남으면은 그때 연무장에서 레벨업! 하는 거지. 좋아. 연무장 좋아요. 오랜만에 연무장 들어가는구만. 지금 엠버도 연무장까지 지금 진도가 나가져 있지. 아, 둘 다 지옥의 연무장이네. 아씨, 이러면 안 되는데. 엠버를 그냥 다 끝내고 할 걸 그랬다. 아니면 그냥 제논을 다 끝내고 엠버를 키울 걸 그랬다. 아니, 그냥 엠버를 키우지 말 걸 그랬다. 내가 왜 그 미친 생각을 했을까? 엠버를 키우지 말았어야 했어. 너무 힘들어. 너무 나약해. 엠버를 아예 시작하지 말았어야 했어. 링크 스킬도 솔직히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아. 아니야, 좋아. 괜찮아. 존나 좋긴 해. 수공을 뻥튀기 시켜주거든. 엠버 링크. 좋아. <clears throat> 그래도 역시 방송에서는 안 하는 거였어. 아니면 1부터 시작하던가. 1부터 시작했어야 되는데. 엠버 내 거 있는 거 삭제하고 그냥. 닉네임도 맘에 안 든다고. 이게 뭐야. 특정 연예인을 비하하는 닉네임이라니까? 내 엠버. <clears throat> 비하받아야 마땅한 거지만, 아무리 그래도 마땅한 거지만 그래도 어쨌든 나쁜 겁니다. 비하하는 건. 특히 방송에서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된장. 그때는 엠버 맨 처음에 만들 때는 완전 어렸을 때니까 방송할 줄 몰랐지? <clears throat> 그와 닉네임으로 방송할 줄 알았겠음? 좋아.
좋아. 죽어. 어딜 살아남아? 내 스궁이 떨어진 것 같다? 내 템 뭐 안 꼈나?
날 찾을 수 있겠어?
아, 이게 저거의 효과구나. 이거 효과네. 와, 무슨 스궁 6만 올라가? 오파츠 코드가? 와, 미쳤다. 존나 좋긴 하네. 와, 데미지 30%인데? 아, 30%는 그 정도 올라가 있구나. 보공도 30%. 뭐야? 아, 7단계로 떨어졌군요. 8단계 있는 곳으로 이동합시다. 8단계는 많았으니까, 여기저기 널렸으니까. 여기 몇 단계입니까? 딱 나오네. 좋아. 통, 통. 어? 서버? 잠깐만. 아, 서버 저기 방제 없구나. 아침 메이플. 어디다 써야 되냐? 메이플 뒤에다 쓰자. 제니스. 됐다. 방제에 적었습니다. 제니스에요, 제니스. <clears throat> 좋아. 보물룬 아니요? 눈을 써, 아, 그래. 쿨. 망할 룬 쿨. 그냥 쿨 없으면 존나 사기겠지? 하긴. 뭐야, 니! 방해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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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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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얘 뭐, 근데 뭐냐? 끈끈한? 끈끈한이 뭐지? 뭔 디버프 거는 거지? 슬로우 거는 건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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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마일리지 나왔다. 좋아. 어? 아, 캐셔 갔다 와야겠군요. 튕기지 마라. 튕기지 마. 튕기지 마. 캐샵. 나 지금 마일리지 몇이지? 오, 안 돼. 튕기지 마라. 그래. 오, 4,300원? 나쁘지 않네. 쓰고. 마일리지는 좋습니다. 몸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걸 쓰면 어떻게 돼?
파츠코드. 딜보소. 이게 아니야. 파멸룬 쓰면 one kill 될 것 같기도.
파멸류를 썼어야 되는데, 아까. 보자마자 썼어야 되는데. 쓰고 맵 바꾸고, 써 바꾸고. 엿! <clears throat> 벌써 20%죠? 두 배 안 해도 이거, 가겠는데. 연무장. 아, 연무장 퀘스트 깨야 돼요? 설마? 아니겠지? 아, 맞아. 맞는 것 같아. 아, 그럼 또 경험치 두 배 때 좀 날릴 텐데. 시간을. 뭐 오래 안 걸리겠지? 많이 안 걸리겠지? 그랬으면 좋겠다. 야, 이거 뭐야? 미친. 날아가 다녀요, 날아다녀, 아주 그냥. 이거 delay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없다? 봐봐, 미친. delay가 있으면서도 없어. 있는 것 같아도. 연속으로 누르면 없는 건가? 잠깐만. Delay가 없는데? 2단 점프한 다음에 쓰면은 delay가 생기는 건가? 딱딱. 아유, 딱딱. 아, 그러네? 아닌가? 내가 너무 위에서 써서 그런가? 잠깐만. 밑에서 한번 써봅시다. 아닌데? 그냥 키가 먹힌 건가? 모르겠군요. 알다가도 모르겠어. 좋아. 제논을 전문으로 안 해가지고 본캐로 안 키워서 그런가? 톡? 그래도 좋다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예. Delay가 있든 없든 윗점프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매그너스를 피할 수가 있어. 매그너스 칼 돌리기 그거 피할 수 있지. 그것만 해도 뭐. <clears throat> 매그너스 칼 돌리기 연타하면 진짜 답이 없는데. 좋아. 매그너스 칼 돌리기 연타해도 이거 연타하면 되지 뭐 이거. 어? 이거 연타. 우와. 공중에서도 그냥 막 쓰네? 여기 공중에서도 써. 어? 아닌가? 오, 되네? 우와! 오, 완전, 아니, 날아다니는구만. 근데 이거 2단 점프한 다음에 하면 안 되나? 와, 안 되네. 2단 점프한 다음에. 왜 그러지?
아, 두 번까지는 중간, 공중에서도 되는 거예요? 아, 그러네? 오, 개좋구만. 하나, 둘. 그러네. 두 번까지는 그냥 delay 없이 가능하구나. 아, 그래서 아까 안 되는 거였구만. 키가 먹힌 게 아니었구만. 아, 네. 수비가 끝나가.
수 있겠어?
<clears throat> 왜 안 죽었어? 보라색 상자. 병? 병? 아니, 뭐야? 아니, 지휘관. 뭐 너 혼자 있으면 뭐 아무것도 아니지. 이게 무슨 지휘관이지? 마법저항? 폭격으로 원킬을 뜨려면은 링크를 다 옮겨야 돼요. 네. 근데 지금 링크 귀찮아서 못 옮기고 있어. 링크만 옮기면은 폭격으로 one kill 뜰 것 같은데, 아쉽게도 링크가 너무 옮기기 귀찮아가지고. 톡? 지금은 one kill이 안 돼. <clears throat> 링크 다 12개를 그거 어떻게 다 옮겨. 차라리 그냥 캐릭터를 여기 이거 누르면은 링크 맘대로 여기 뭐지? 가지고 있는 링크 스킬이라고 하고 여기 12개만 선택해서 할 수 있으면 안 되나? 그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경험치 2배 끝났어. 이런. 아, 스탯 올려주고 경험치 2배. 아, 그래. 데미지. 이거 내가 이거 하이퍼 스탯을 잘못 찍었는데, 봅시다. 내가 지금 크리티컬이 팬텀한테 받으면 60%지. 60%에다가 이거 뭐더라? 이거 15% 올라갔나? 크리티컬 발동? 다 10 찍으면은 60%에다가 75%. 그럼 25%는 어디서 얻냐? 어빌리티? 하트? 아이고. 아, 설마 얘. 아, 엠블럼이 이거구나. 하트구나. 아, 여기서도 저거 만들 수 있네.
크리티컬을 붙일 수가 있고. 아니, 회피치 이런 거밖에 없어. 잠깐만. 헉, 소울 게이지 리셋. 스큐를 10개가 있는데 한번 돌려봅시다. 크리티컬 나와라. 제발. 아, 안돼. 공격력 3%? 멈춤. 멈춤. 아, 이건가? 뭐지? 어? 아, 이거 내 거 아니잖아. 아이, 진짜 이거 내 거 아니잖아. 아이, 노작에다 질렀네. 아이, 병이, 아이고. 아이, 아까워. 노작에, 댐지 3%? 방무 15%! 방무 15%! <laughs> 좋아! 방무 15%! 나이스, 방무 60%.